위원장이었던 신재권 북한 인권의 말을 한마디도 못하게 만들어버린 국회의 반북한 인권주의자들에 의해서 국회는 십일 년 동안 북한 인권법 하나 통과시키지 못하는 그런 나라가 됐습니다. 이천십육 년 삼월 이일 날 북한 인권법이 국회에서 통과되고 이천십육 년 구월 사일 날 북한 인권법이 정식으로 어, 시행이 되었습니다. 애국 삼 법 제가 이번에 발의를 했습니다. 그 중에서 북한 인권의 날 제정을 위한 어, 국회 법안 발의를 했습니다. 북한 인권법이 시행되는 시행일인 구월 사일을 북한 인권의 날로 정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고, 물론 캐나, 캐나다가 지금 북한 인권의 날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인 당사자인 한민족인 대한민국에서 북한 인권의 날이 없다는 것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수치고 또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스칼라튜 북한인권위원회 사무총장을 어, 만났습니다. 그때 서로 나눴던 얘기는 지금 우리가 추진하고 있는 구월 육일 북한 인권의 날을 전 세계의 북한 인권 운동을 하는 분들과 협의를 해서 전 세계에서 구월 육일을 북한 인권의 날로 어, 서로 추진을 하자 이렇게 어, 협의를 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지금 많은 불합리 또 반대한민국, 반자유민주주의 행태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들은, 북한 주민들은 평양을, 평양에 백만을 제한 이천사백만 명은 지금도 헐벗, 헐벗고 굶주리고 있습니다. 그들은 인간다운 생활을 지금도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대한민국에 있는 많은 국민들은 오늘 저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을 보셨지 않습니까? 평화를 내줬고 인권은 말살되더라도 같은 민족이니까 같이 손을 잡고 나가면 되는 겁니까?
그것은 맞지 않습니다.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권리, 먹는 문제. 그들은 고난의 행군이라는 이름으로 이백오십만 명을 굶겨 죽였습니다. 그들은 대한민국에 어? 경고를 한다는 입장에서 천안함 용사 사십육 용사를 바다에 수장시켜버렸습니다. 그러한 반인권 탄압 국가와 평화를 논할 수가 있는가 하는 의문을 가집니다. 전제 조건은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평화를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대한민국의 정체성이고 헌법적 가치인 자유민주주의에 의한 평화만이 제대로 된 평화다. 자유민주주의가 아닌 사회주의, 민중민주주의, 공산주의에 의한 평화는 평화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이 평화라는 이름으로 저 봉건 삼 대 세습국자, 어, 국가인 이 김씨 세습 왕조가 지배하는 나라가 되면은 되는 겁니까? 북한의 수많은 사람들이, 어, 죽어나가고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자유를 억압당하고 통제사에서 살고 있는데 그것은 그냥 평화라는 이름으로 다 듣고 그냥 지나가면 되는 겁니까? 그것은 인류 보편 타당한 인권에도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대한애국당, 특히, 어, 제가 주최하는 이 북한 인권의 문제는 우리가 마지막까지 마지막 하나를 선택을 하고 가야 된다면은 이 인권 문제입니다. 이 인권 문제를 놓는 순간에 모든 행동이나 모든 우리들의 행위가 부도덕해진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덧붙여서 대한민국의 인권 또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들어오면서 엄청난 침탈을 당하고 있다. 그들은 우리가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좌파 독재 정권입니다. 이재수 사령관만 보더라도 수갑을 채우지 않아야 되는 상황에서 망신주기 수갑을 채우고 별건 수사라는 명목으로 모든 관련 인사들을 다 조사하고 결국은 그를 죽음으로 몰고 갔지 않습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뇌물 한 푼 받지 않았다는 것은 법정에서 지금 다 밝혀졌습니다. 그런데 삼십삼 년을 받았습니다. 본인이 견디지 못할 정도의 병마와 싸우고 있는데도 그냥, 그냥 그렇게 역사를 묻고 가버리겠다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 진실과 정의를 묻어버리고 그냥 가면은, 그냥 가면은 되는 겁니까? 그러면은 우리는 미래 세대들한테 거짓과 불의의 세상을 물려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것은 이 시대를 사는, 이 시대를 사는 우리들의 역사적 책무를 망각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 시대에서 벌려졌던 큰 남북의 분단 문제, 북한의 핵 문제, 이것을 우리가 해결하지 않고 다음 세대에 다시 넘겨주는 것은, 그것은 우리가 역사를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시대에 잘못된 생각으로, 잘못된, 어, 체제의 싸움으로 벌어졌던 이 참혹한 분단의 현실과 인권의 문제와 또 불의의 문제를 이제는 우리 시대에서 막을 내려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무튼 어, 구월 사일 음, 이 북한 인권법이 시행된 그날이 북한 인권의 날로 이 대한민국이 자랑스럽게 전 세계의 국민들한테, 전 세계인들한테 우리 대한민국이 북한 인권의 날을 제정했고, 그날에 우리는 전 세계인들과 같이 암흑의 시대에 살고 있는 북한 우리 동포, 우리 주민들한테 당당하게 여러분들이 그동안 참아왔던 그 인권 해방의 어, 날이 다가올 거다, 이런 희망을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특히 어, 이렇게 어려운 걸음을 해주신 많은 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인권의 날이 어, 제대로 어, 시행될 수 있도록 오늘 세미나를 계기로 많은 국민들께서 북한 인권의 날 제정에 많은 협조를 부탁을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귀한 걸음 다음으로는 귀한 걸음 해주신 우리.